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의 걸음이 주의 영광을, 주의 일하심을 드러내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어, 스가랴서 강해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어, 구약성경 천삼백십팔 쪽에 있는 스가랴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 신앙도 분명한 목적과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도 분명한 목적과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길 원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 규모가 있다는 말을, 어, 사용할 때가 있어요. 규모가 있는 살림살이, 규모 있는 경제, 규모 있는 씀씀이, 규모 있는 인생, 뭐 이런 말들을 사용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용하는 이 규모가 있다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규모가 있다는 말은요, 목적에 부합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목적에 부합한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큰 돈을 지출했다고 했을 때 그 지출이 분명한 목적이 있고 합당하게 쓰이는 지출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낭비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거꾸로 돈을 별로 쓰지 않았다 하더라도 목적에 부합하지 않고 별다른 목적 없이 그냥 돈을 지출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낭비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목적과 기준 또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해 볼 때 우리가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영적인 신앙생활도 분명한 목적과 기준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는 신앙생활의 영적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솔라그라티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신앙생활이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 백성들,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의 분명한 목적과 기준이 있는 향방이 분명한 영적인 방향을 하나님께서 촉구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본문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자, 배경이 이때 어떤 때였느냐 하면 다리오 왕 제사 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기원전으로 보면 기원전 오백십팔 년이 됩니다. 이때에 베델 사람 한 사람이 그와, 그의 부하들을 유다에 보내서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은혜를 구합니다. 여기서 베델 사람이 누구인지 성경이 밝히 어, 알려주고 있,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가 부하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꽤 지위가 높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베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망해버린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나라가 망한 지 약 이백여 년이 지났는데 그 중에 지위가 높은 사람이 부하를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고 하는 걸 보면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영적인 방향을 잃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분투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다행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그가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한 가지 자기가 궁금한 것을 질문합니다. 무엇을 질문하고 있는지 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그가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궁금한 걸 질문했어요. 그는 여러 해 동안 오월만 되면 울면서 근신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어떤 종교적 행위를 했을까 하는 건 그 뒤에 보면 바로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어쨌든 간에 그는 여러 해 동안 울면서 근신하는 그런 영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돼요. 또 여러 해라는 걸 보면 그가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건 알 수 있어요. 그가 이런 질문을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 던졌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작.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신 걸 보면 베델 사람이 질문한 것, 그가 영적인 생활을 한 것이 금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해마다 오월이만, 오월달이 되면 울며 근신했는데 그것의 구체적인 것은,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바로 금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 칠십 년 동안 백성들이 오월과 칠월만 되면 금식하고 울며 애통했는데 왜 하필 오월과 칠월이었을까요? 여기서 오월이라고 하는 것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탔을 때가 오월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유다 백성들은 칠십 년 포로기를 거쳐오면서 포로에서 귀환해 왔을 때도 해마다 오월이 되면 그때를 기억하며 금식해 왔어요. 그리고 또 왜 칠월에 또 금식을 했느냐? 칠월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가 망한 이후에 미스바에서 영적인 부흥을 꿈꾸고 이끌어왔던 그달랴가 암살당한 때가 바로 칠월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함께 나눴던 예레미야서 강해할 때 예레미야 사십일 장에 보면 그달랴가 암살당한 사건이 잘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은 나라가 망한 오월과 영적인 지도자가 암살당한 칠월에 칠십 년 동안을 애통해오며 울면서 금식해왔다는 거예요. 이런 금식의 풍습이 북이스라엘의 망한 그 지역에 베델에 있는 새롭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까지 흘러 들어갔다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책망하시는 게 있어요. 무슨 내용이냐면 너희들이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애통하며 울며 금식한 이 종교적인 행위가 누구를 위한 것이더냐? 정말 나를 위한 것이었느냐? 나를 위한 애통과 금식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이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육 절을 봅니다. 자, 시작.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너희들이 지금까지 먹는 것, 마시는 것도 너희들 자신을 위한 것이었고 금식하는 것도 너희 개인을 위한 것이지 않느냐라고 정곡을 찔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사람의 종교적 행위와 영적인 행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 사람을 위한 것인지 분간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속사람과 우리의 심령과 폐부를 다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사람은요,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 없어요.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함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숨쉬는 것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오늘 하루 믿음 생활하는 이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나 자신을 위한 것인지 다시 한번 돌이켜 보고 살펴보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역자들은요, 호구지책을 위해서 목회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교회 중직자, 중직들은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중직의 역할을 감당해서도 안 됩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섬김과 봉사의 사역도요, 나의 어떤 종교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한 자기 자신의 안위를 위한 것이 되어서는 결코 되지 않아요. 이 모든 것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어야만 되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성경 여러 군데에서 이런 말씀을 했는데 두, 두 곳만 말씀을 함께 보겠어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부터 한번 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이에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누구의 것이로다? 주의 것이로다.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도 봅니다. 아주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가. 자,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감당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과연 내가 하는 모든 영적인 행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한 것이었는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우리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내 자아를 꺾고 내 고집을 내려놓고 내가 주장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로 판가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의가 분명하고 자기 기준이 분명하고 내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사람들은요, 결정적인 순간 순종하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 순종에는 자신의 자존심을 하나님 앞에서 꺾어야 되는 그 모습이 있기 때문에 결코 자신의 자존심을 꺾고 싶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자존심을 꺾고 지금까지 자신이 추구해왔던 어떤 이상과 가치를 내려놓는 것은 죽기보다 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무릎을 꺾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위한 신앙생활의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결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가, 그것으로 판가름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직 내 자신의 안위를 위한, 내 자신의 어떤 자존심을 위한 이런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교회에서 야외를 갑니다. 날짜를 정하고 다들 들떠서 기분 좋게 준비물들을 잘 챙겨서 야외를 가는 날 원치 않게 비가 좀 내렸어요. 근데 식당은 다 예약을 하고 식사도 나왔고 취소도 할 수 없어요. 다 돈 날리는 거예요. 다행인 것은 그 안에 실내가 있어서 그 안에서 식사도 할 수 있고 간단한 어떤 교제도 할 수 있고요. 차도 마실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한 사람이 갑자기 비도 오고 하니까 가지 말자, 연기하자, 우리 애들 감기 걸린다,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공동체 우리 식구들이 또 예약을 했고 식사들이 이미 나왔으니 그래도 기왕 정한 거, 비가 와도 신뢰가 있으니까 가자. 그래서 대다수 의견을 따라서 진행을 했는데 거기 와서 잘 지내고 잘 먹고 했어요. 그 다음 날부터 사라진 거예요. 안 보여요. 왜? 자기 말 안 들었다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바로 자신을 위한 신앙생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들이죠. 내 자신이 아닌 교회 공동체 전체를 생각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자기 욕심을 위해서 금식하고 애통하여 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들의 마지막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고 정리할게요. 자, 시작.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십사 절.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불러도요, 하나님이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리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이런 모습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며 울며 금식하며 주여 주여 불러도 우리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바에 신앙생활을 왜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황폐하게 만든 것들이 누굽니까? 십사 절 끝부분에 보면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황폐하게 만든 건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살아온, 자신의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떤 공동체의 질서나 유익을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 같은 건 안중에도 없고 자신의 사유사욕과 욕심만, 주장만 내세우는 사람들, 그들이 황폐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면 우리가 아무리 목청껏 외치고 불러도요, 우리 하나님 듣지 않으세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을 해와, 어, 한다고 하며 지내온 모든 삶들이 지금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clears throat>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는가?
만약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들이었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외쳐 부르는 간구와 우리의 탄원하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겉모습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고 실상은 내 자신을 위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내 체면을 세우기 위한, 내 자존심을 세우기 위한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간구했던 것들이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 귀를 기울여 주시지 않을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자신들을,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의 그 동기와 목적과 또 우리 자신의 내면의 상태를 깊이 살펴보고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된 것들은요, 수정해 나갈 수 있고 고쳐나가는 귀한 출발점이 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초신자부터 시작해서 얼마 되지 않은 짧은 연륜의 신앙생활을 해왔다 할지라도요, 기초에 충실해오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의지해서 지금까지 뚜벅뚜벅 걸어오신 분들 잘 해보신 거예요. 지금도 그 모습, 그 순수한 동기 변치 마시고요. 일정한 방향을 통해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는 발걸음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귀한 간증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로, 하나님의 복된 자녀의 모습으로 세워주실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들을 행할 때에 어떤 목적과 기준을 갖고 하는데, 하나님, 신앙생활도 분명한 목적과 기준을 갖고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것은 오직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더 저희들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말씀 앞에 늘 순종하고 또 결정적인 순간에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이며 나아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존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귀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복을 받기에 합당한 귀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통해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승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의 모습이 되고 이 땅의 신실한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